여기 좀 사람이 별로 없네. 여기 7에 4. 7에 4로 오세요. 해적으로 갑니다. 우리 혹시 한국에 계신 분들 7에 4로 오십시오. 배도 여기 아무도 없는 이거 이상한 이 글자 뭐야 이거. 여기로 오십시오. 우리끼리 해. 나 캡틴 됐다. 아무도 없어서. <laughs> 이름도 정할 수 있는데. 음? 아이고 배가 좀 조그마네. 조그말수록 좋아. 빠르니까. 7에 4 East sub 7에 4.
Gençler ne haber?
Hello? Hello, hello. 여기가 어디냐면 server name BW Official US East I74 일로 오세요. 우리끼리 한번 가봅시다.
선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전문이 어디죠? 어딜 뭘 잘합니까?
저 보급 담당하겠습니다. 보급 담당.
아니야. 당신이 부선장이에요. 여기 우리 두 명밖에 없거든. 보급할 사람이 없어.
아, 예, 알겠습니다.
당신 부선장, 다음에 올 사람이 선원이고 내가 선장이고 한 명만 걸려라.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명만 더 오세요. 아까 한국인 한 번 더 있더만. 어? 한 번 더 오세요. 예. <laughs> 어? 한 번 더 들어왔는데 저거 누구야? Hello?
이름을 밝혀라.
영어로 해야지. 외국 사람도 있는데. 부선장님이 통역도 담당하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아, no mic man.
언제? 아, no mic.
No mic man.
오케이. Hi. 한국 사람이네. 오케이. 한국 사람들이야? 오케이. 다들 한국 사람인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여기는 Korean ship. 오케이. Korean ship. 우리 해군의 무서운, 아, 우리 해적이지? 우리 해적의 무서운 점을 세계인들에게 밝힐 때가 되었다. 이 녀석들이 시끄럽기만 하고 말을 안 듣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다들 알아서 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조종할 테니까. 우리 배는 평등하다. 평등으로 갈게요. Korean ship 6, 아니야, 일단 Japanese ship이에요. 일단은 물어보면 Japanese로 해. 그런 다음에 우리가 잘하면은 Korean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욕먹을 수도 있으니까 Japanese로 가다가 우리가 지금 해적에서 잘한다 그러면 갑자기 Korean으로 가는겨.
예, 알겠습니다. わかりました.
오케이. Hi hi. <laughs> 일본어로 위장해. 유키오로 하면 위장 되겠는데? 어?
万歳!
No 그거 하지 마. 그건 죽는 거잖아.
わかりました.
근데 왜 시작이 안 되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아직 안 들어와서 그런가?
너무 많아서 아직 안 들어.
어우 깜짝이야. 뭐야 씨.
아, 지금 시작한 거 아니에요?
이거 조정이 안 되는데? 아, 이걸 안 정했군요. 출발합니다.
저기
다들 출발합니다. 꽉 잡으세요.
출발합니다. 꽉 잡으세요. 저기 있는 것 같습니다, 선장님.
저기 있네. 야, 우리 배가 안 움직여요. 뭐 망가진 거 아니에요? 살펴보세요, 부선장. 앞에 망가진 것 같은데 차가 안 움직여.
예, 알겠습니다.
돛을 내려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안 움직이나? 배가 무슨 잘못이 있나? 잘 안 움직이는데. <laughs> 어? 닻을 올리래. 닻. 닻 올렸어요?
예.
내가 올리는 거구나. Medium, fast 이렇게. 아, 출발합니다. 꽉 잡으세요. Ready들 하십시오. Ready ready man.
오케이, 오케이.
영어 좀 섞어주십시오.
Reload.
야, 누구야? 누가 죽었어?
사람이 죽었습니다.
뭐요? 조심들 하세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갑니다. 와, 여기 경치 좋네. 어딨어, 저 뒤에 있는 거 저긴가?
너무 매운맛에 그만 사망했습니다.
<laughs> 무슨 매운맛이야. 왼쪽 left! Left ready! Left ready요. Left 보이세요? 보여 안 보여? Ready ready. 준비하세요. 왜 이렇게 평화롭냐 여기? 날씨도 좋고 장난 아닌데. 요트 아니야 이거 요트? 긴장감 전혀 없어. 저긴가? 해군이어야 되는데. 한번 가봅시다. 바다도 이렇게 깨끗해 이거. 돌고래 나올 기세야 이거. C 누르고 명령하라고? Fire.
Sound the cannon! Back off, I'm reloading!
<laughs> 날씨 좋네. Front enemy요. Front enemy. Ready 하십시오. Sail atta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ail attack, sail attack. Sail attack해서 돛을 마탱이 가게 만든 다음에 바로 left에서 cannon을 바박 쏠 것이요. 오케이. 가, ready go. 응? 쏴버려, 쏴버려. 야, 야, 박아버리시다. 박아버린다. 박아버립니다, 그냥. 일단 박고 시작해. 야! 파! 자, left, left attack! Left cannon! 어? 왜 나 안 움직이지, 우리? 이거 배 안 움직여? 우리 영홀인데, north damned. 야, 저기 침몰한다.
야, 우리 코 부셔졌대요. 야, 앞에 수리 좀. 한 명만 가서 수리 좀. 부선장! 부선장 앞에 가서 수리 좀 하세요. 나머지 대포 쏴 저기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게 계속 쏘시고요. 앞에 박아서 배, 코 나갔다고? 오케이, 이겼죠? 침몰시켰죠? 대박. 야, 우리 sail dam돼요. Sail damage. 더 좀 치료 좀 하시고요. 오케이, 다시 갑니다. 다음. 왼쪽에 한 놈 더 있는데? 해적이구만. 이렇게 부딪힌 다음에 그냥 쏴버리면 돼. 어? 일격. 야, 오른쪽, 오른쪽! Right, right! Right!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Right, fire! 약간 이렇게 쟤네 못 쏘게 약간 좀 붙어줘, 이렇게. 부딪히지 않는 곳으로. Right! 계속 fire! 계속 fire! Nice 큐님, nice! Right 계속 fire! 쟤네 돛 내렸어, 없어. 그냥 갈기면 돼. Slow로 갈게.
오, 거의 침몰 직전인데요?
와이.
지금 바짝 붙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쏴세요, 쏴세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죽입시다.
Slow. 선장 욕심 있는 것 같은데, 선장 욕심? <laughs> Fire! Fire!
죄송합니다.
Slow 중입니다. Fire 해! Fire! 안전한 쪽으로 가서 계속 fire, 계속. 한번 타보실래요? 저 안에 들어가 보실래요? 우리 one hole! I hole, I hole. 밑에 내려가서 좀 치료 좀. Hole! Repair! Basement repair. 오케이. 오케이. Down. 역시 커뮤니케이션이 되겠구만.
예.
One hole 치료 좀요. 그래서 거기 술 좀 마시고 럼주. 그래 그래. 왜 여기 와서 마셔? 빵꾸 났나봐. 밑에 펌프 좀요. No pump 중에. 오케이. 누구야?
오케이, 제가 한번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잘했습니다. 아니야, 펌프 다 됐습니다. 잘했어요. 다음.
예.
2전 2승. 이거 노래 틀어도 되는데 지금부터 우리는 Korean ship입니다. Japanese는 무슨 Japanese야, 장난하나.
기울어져 있는 거 기분 탓일까요?
여기 기울어져 있지? 부선장!
아, 예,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원래대로.
다시 갑니다. 잡으러 갑니다. Korean ship이요. 한번 찾아보세요. 적대 어디 있는지.
알겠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 저기 6 o'clock, 5 o'clock enemy.
뭐요? 6 o'clock? 오케이.
5시 방향, 5시 방향 enemy.
<laughs> 네. 5시요? 6라며. 비슷하구만. 오케이. 저거 저깁니까? 오른쪽에 있는 거?
예, 그렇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준비들 하시고요. 지금 화장실 갔다 오신 분들 갔다 오세요. 한 2, 3분 후에 도착합니다. Voice key F예요. F. F 누르시면 돼요. 한국분들 많으시네. 오케이. 우리는 한국십. 지금부터 우리 배를 거북선이라 칭하겠어. 거북 turtle ship이요. Turtle ship. 준비하라. 전군 준비하라. 저쪽이다. 거북손. 일단 sail attack, sail attack go. 거북 turtle. 거북 turtle. 거북이 뚜껑이 없다고? 뚜껑 없는 거북이. 마리오에서. 이렇게 멀어 이. Fast. 더 빠를 수 없나? 자, 배가 작은 관계로 부딪히고 시작합니다. 부딪히고 시작합니다. 부딪히고 오른쪽으로 쏠 것이요. 부딪히고 오른쪽으로 쏠 것이요. 간다잉. 일단 부선장 부딪히면 코가 부러질 테니까 그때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수리 좀. 간다. 잠깐, 잠깐, 잠깐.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아! 야, 이거 우리 편이잖아. 부선장 어떻게 된 겁니까? 우리 해적이요.
Supplies, supplies, fast supplies.
아니, 이거 우리 편이잖아. 어쩐지 멀리 있더라. 가만히 있더라. 사람도 없어 저기.
선장님 오더입니다.
아, 아니 아까 6 o'clock 누굽니까?
선장님 오더에 따랐을 뿐입니다.
6 o'clock 갔어 여기. 6 o'clock 이거 우리 편인데 이거. 내려. 저 내려. 저거 타. 누구야 아까?
<laughs>
<laughs>
나, 말 되냐? 아, 아.
다시 갑니다. 적들 찾으십시오.
6 o'clock 벽 잡으십시오.
오케이.
6 o'clock 벽 잡으십시오.
그래, 내리던가 지금.
벽 잡으세요. 6 o'clock.
저 부선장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간다잉. 역시 우리나라 배야. 남 탓이 좀 심하네요. 한국말이라 좀 알아들을 수 있나? 간다. Go. 적들 잘 적이 없냐? 다들 쫄았구만. V키가 마이크라고? F는 뭐야 그러면?
Rear 6 o'clock. Rear 6 o'clock enemy.
V키는 뭐요? V키는 팀 챗이네?
아, V키는 뭐죠?
아, V가 팀이고 F는 전체였어? 아, 여태까지 아, V는 우리 팀만 듣는 거고?
아,
오케이. 여태까지 전체 말로 하고 있었잖아. 괜찮아, 상관없어. 우리 목소리를 듣는 순간 죽음에 처할 것이니까. 오케이. 갑시다.
선장님, 풍이병인가요?
진짜 6 o'clock이네. 진짜 뒤에.
진짜 있다. 뒤에 진짜 있어. 준비해. 다들 준비하세요. 술 그만 마시고 준비해. 간다.
아.
여기 울돌목 같은데 여기 울돌목 작전 들어갑니다. 여기 숨어있다가 지나가면 fire 하는 거야. 오케이? 부선장.
알겠습니다.
부선장.
알겠습니다.
부선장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오케이, 오케이.
앞에.
들리나요?
오케이.
해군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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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준비 ready sail attack.
피아식별, 피아식별, man.
아니야, 적이야, 적. 적이라고. Sail attack 간다. 부대치고 시작한다. 우리는 출동 간다. 이 녀석들.
아요.
들려요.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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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right, left. Left, left.
일단 부딪혀. Right right right. Left left left. Left 대포. Left 대포 ready. 자, 속도 줄이면서 다시 아이고 뭐. 속도 올리면서 다시 돌려주시고. Left fire. 아! 아, 맞았다. Fire해.
파우더 어딨어요, 파우더.
술 좀 마셔야겠어.
Supply, supplies.
파우더를 못 찾겠어.
자,
같이 생긴 거.
Left 계속 powder.
뛰어?
아, powder란다. Fire. 아니, powder 거기 상자 안에 있잖아. 아니, 밑에도 있다니까. 밑에 대포 없어요? 우리 배는? 밑에 대포 많을 텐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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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쏜다 이놈들. 이 녀석들이 이거 돌아야 돼, 돌려야 돼.
선장님, 저격당하고 있어요.
지금 pumping, pumping, pumping도 필요하거든요. 지금 앞에 적도 있어. 탈출한다, 탈출한다.
펌핑할게요. 펌핑 어디 가서 해야 돼, 이거?
두 놈이야, 두 놈. Pumping 밑에 지하 가서 pumping 해야 돼.
펌핑.
지금 적 온다, 적 온다이.
하고 있어요.
한다.
야, 우리 돗도 수리, 도수리, 도수리. 지금 양쪽 난리 났다 지금. 도수리 해야 돼, 도수리. 속도가 안 나, 속도가. 저쪽도 거의 침몰했어 근데. 도수리 해주세요, 도수리. 도수리 해주세요, 도수리. 도수리, 도수리. 누가 올라가서 도수리 좀. 저 보이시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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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laughs> 저 위만 쳐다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한 명 올라갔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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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Fire, <laughs> fire! Right! Right도 fire 하면서 수리도 하면서. <laughs> 녀석들. Fire해.
이거 수리 도구. 수리 도구 어딨어?
5번, 5번! 5번 망치! 5번 망치로 하는 거, 5번! 수리가 안 되고 있어. <laughs> 수리, 수리! 아! <laughs>
네.
Captain down, captain down.
이거, 아, 괜찮아.
펌핑 죽었어요.
살았어, 살았어. 이거 수리해야 돼, 수리!
핀 다운.
수리해야 나갈 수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계속 죽는다. 어? 또 수리해야 나갈 수 있어.
고쳐야 돼.
어떻게 수리하는 거야, 이거? 위로 올라가서 수리하던데? <laughs> 야, 이거 안 되겠다.
아.
배를 버리고 다시 가야겠는데? 어허허. 터졌어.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면 돼요.
그럼 어떡합니까?
배 리젠 됐습니다. 다시 해요.
선장님.
자살하세요. 야, 근데 우리는 해적선이 하나밖에 없냐? 자살들 하세요.
선장님 오더해주세요.
지금 다들 살아남? 지금 우리가 저기 도수리 sail repair가 안 돼서 움직이지 못해서 둘이한테 갇혀가지고 극딜 당한 거임.
새로 태어난 기분입니다.
이거 sail repair 하는 방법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5번을 누르신, 일단은 5번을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시는 분.
저희도 부선장인 저도 모르거든요.
나도 안 해봤어.
<laughs> 아시는 분,
<laughs> 아까 세일 어떻게 고쳐?
돛 올라가는 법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올라가봐요. 지금 올라가는 연습해봐.
이거 아까 전에 원숭이처럼
뭐야, 돛?
누가 아까 올라가던데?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졌다 안 올라가졌다 그래.
어? 올라가진 사람 생기면 말씀해주세요.
펌핑은 어디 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 펌핑?
펌핑은 지하나 가운데 있죠. 가운데 저거 있네. 그 돈 밑에 보이시죠? 가운데 노란 색깔.
저희 배는 그 지하가 없어요.
아, 지하 없어? 쓰레기 배네. 잘못 골랐네. <laughs> 사람은 많은데. 그러면은 우리는 없는 거네?
인원수
우리는 저 올라갔다! 한 명 올라갔다! 저거 누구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올라가? 어어! 바깥으로 올라가, 바깥으로.
이거 바깥으로 가면 올라가져요.
아, 바깥으로.
바깥으로 가면.
아이고. <laughs> <laughs> 아니, 컨트롤 안 되는 사람은 수립하지마. <laughs> 바깥으로 올라가는 건데 위험할 수가 있다. 조심해요. 오케이. 우리 그것만 되면 돼. 다 필요 없어. 그거랑 펌프. 그 다음에 누가 돛 담당한다고요? 아, 플루리아님. 오케이. 그렇게 떨어지는 거 조심하고. 매달려 있어 그냥. 저기 있다. 적들! 적 발견. 전방 적 발견. 다들 준비하십시오. 다들 대포에 불 넣어놓고 자기 대포 자기가 맞고.
라이터?
라이트. 야, 누구야? 누가 자꾸 자살해.
어? 어? <laughs>
금방 되니까. 저기 두 대 같이 있거든요. 치사하게. 침착하게 해요.
라이터 어딘지 알려주세요.
오, 라이트, 라이트. 지금 우리 편 당하고 있거든요. 가자. 도와주러. 우리 편 침몰했네. 자, 대포 쏴요.
알려주시면 쏩니다.
쏘세요. 알아서 쏴, 알아서. 자, 지금 두 대거든요. 자, 슬로우 멈추고. 자, fire, fire, fire! 멈췄어. 오른쪽, 오른쪽, 극딜 옆, 극딜, 극딜 옆. 극딜 해버려. 자, 저쪽 각도 안 나오게. 저 지금 부딪히려고 오는 것 같은데. 살짝 피해주고. 오른쪽 계속 갑니다. 오케이, 안 부딪히고. 아! 아, 뭐야! 나 대포 맞음. 괜찮아. 괜찮아. 나 금방 살아날 거야. 괜찮아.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 Pumping, pumping, two pumping. Pumping하세요. 펌프. 펌프, 펌프. 여기야. 여기서 펌프해야 돼. 내가 조종할게. 걱정하지 마. 펌프, 펌프.
원빵꾸 났거든요, 지금.
뒤에 있어요. 그리고 수리 좋습니다. 도수리 좋아요. 펌프부터. 왼쪽, 왼쪽.
수리 다 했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왔다. 내렸다. 지금 왜 탔어?
아우.
오른쪽.
뒤에, 뒤에, 흰색 옷!
대포로 쏴. 대포로 쏴.
Musket으로
대포로. 3펌프, 3펌프. 펌프 한 명 계속해. 펌프.
이거 결국엔 배를 부셔야 돼요. 사람 죽여도 소용없어. 대포 쏴야 돼, 대포. 펌프 계속하면서 펌프 계속 해주세요, 한 명. 대포 쏴야 돼, 대포. 총 쏠 필요가 없어.
펌프하다 죽었어요.
계속 펌프 해주세요, 지금. 계속. 그리고 대포 쏴야 돼. 죽여도 소용없어. 오케이, 펌프 good.
죽여야 돼.
하나 남았어.
수리하고 있는 애들.
펌프 하나 남았어요. 좋아요. 자, 오른쪽 쏠 준비하세요. 대포 돼요? 오른쪽? 오른쪽 됩니까? 오른쪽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빠져나간다, 그러면.
오!
No! No! <laughs> 출몰했네? 지금 펌프부터 해야 돼.
이번에도 자살입니까, 형님?
예, 자살해요, 자살. 지금 펌프부터 해야 돼. 그리고 대포로 쏴야 돼요. 총 쏴봤자 소용이 없어. 배가 침몰하면 끝이기 때문에 어차피 죽으면 리젠 되잖아요, 어차피. 리페어도 해야 되고. 다시가 이거 어떻게 자살하냐, 근데? 오케이. 지금부터 우리 배는 일본 소속이 됩니다. Japanese 배예요. Japanese ship입니다. 일본어 섞어서 해주세요.
はい!
<laughs> 지금 중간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아!
はい, わかりました. 반짝!
반잘!
져버렸네. 수고하셨어요. 재밌었습니다. 도조. <laughs> 그래도 우리가 수리하는 걸 알았잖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랬으면 됐지.
수고하셨어요.
재밌었다, 재밌었어. 거북선 아니에요. Japanese입니다. 지기 전에 국적 바꿨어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자, 일단 오늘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한 번 더 해도 되겠는데요. 재밌네요. 그렇게 뭐 조작이 어려운 건 아니고 호흡 문제야, 호흡.